예. 아까 이거 뭐야, 건설지도 하나 찾는다고 정말 애먹은 거 생각하면 이거는 일도 아니죠. 예. 하나만 찾으면 되니까요, 저는. 저거 뭐야, 전기 저거. 저게 리퍼인가 본데. 어우, 씨. 전기뱀장어, 전기뱀장어, 씨부레. 문풀은 근데 어디서 찾지? 일단 올라가자. 일단 4번 분명기부터 한번 가보자. 아, 근데 사이클롭스 만들고 싶어서 지금 재료 좀 찾고 있는데, 이거. 사이클롭스 빨리 만들고 싶은데. 그 근처에 나올 확률이 더 높지 않나요? 설계도가. 아, 실화입니까? 그렇게 커요? 와, 씨, 괜히 얕잡아봤네, 리퍼. 얕잡으면 안 되는구나. 악명 높군요. 알겠습니다. 일단 시모스로 최대한 꿀을 빨도록 하죠. 언젠간 나오겠지? 근데 문풀도 좀 못 찾겠고, 좀 뭐랄까, 좀 이곳이 좀 그런 곳이네요. 예. 저장이 필수죠. 예. 큰일 납니다. 예. 저장 안 했다가는. 이쪽으로 쭉 가봐야지. 가다 보면 뭐 나오겠죠, 뭐. 와, 뭐야, 렉.
우주선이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에너지는 충전이 지금은 안 돼. 충전기가 없어서 충전 안 돼요. 하나 있어요 근데. 아, 여기 말씀하시는 건가? 여기 잔에 있던 곳? 여기다, 여기다. 그죠? 여기죠? 가보자. 생체 반응로 파편 개꿀.
New blueprint acquired.
생체 반응로 파편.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아 왠지. 뭐야? 야야야. 뭐야? 뭐에 맞은 거지? 저거. 식물. 뭐 날리는 식물 있죠? 그거에 맞았어. 더 가까이 가야 되겠다. 산소가 부족해.
Welcome aboard, Captain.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아. 자, 여기서 파밍 좀 하겠습니다.
Performing self-scan.
감염됐다.
Foreign bacteria count has reached statistically significant levels. No adverse effects detected. Be vigilant for symptoms.
저 안에 뭐 있는데? 저 어떻게 들어가지? 와, 이게 우주선이 크구나. 거의 뭐 한 덩어리가 그냥 작살이 났네. 여기서 연료 전지 나오는 거 아니야? 소독수. 개꿀. 오씨, 노다지다. 소독수. 소독수.
New blueprint acquired.
화분들.
New blueprint acquired.
이거 뭐야, 전기. 산소, 산소, 산소 확인, 산소 확인. 뒤질 수도 있어요. 예, 혹시 모르니까 채워갖고 가죠. 좋아, 좋아. 소독수 한번 마실게요. 자, 그리고 자, 생체 반응로 파편 하나 더. 쭉 한번 들어가 보죠. 화분, 복합 화분. 나중에 이런 화분들 필요해요.
New blueprint acquired.
오, 여기 뭐야? 이런 데도 다 있네. 고철 필요 없고요. 야, 근데 이상한 데 와버렸다. 아, 어디야? 64m. 와, 뭐야? 여기 미로야, 미로 완전. 자, 생체 반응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생체 반응교 유기물을 분해하여 전기로 변환합니다. 생체 반응로 완료했네요. 이건 뭐 하는 거지? 벤치, 쓰레기통. 사이클롭스만 얻으면 되는데 수중 스쿠터는 뭐 그렇다 쳐도. 큰 우주선이요? 아, 물고기를 갈아서 전기를 만든다. 큰 우주선 이거 아닌가요? 지금 바로 앞에 있는 거? 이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우주선? 여기 아까 들어갔다 나온 데 아니에요? 아이고, 고철. 아, 그 오로라호요? 오로라호가 어딨지? 예, 워런님이 이제 잠수함 타고 다닙니다. 일단 물 밖으로 나가서 어딘지 확인 좀. 여기 있네, 오로라호.
저거 말하는 거죠? 오로라. 아, 게임 시작하는 거기요? 오로라가 아니라 게임 시작한 데 가보시라는 건가? 아, 저장 한번요? 예, 알겠습니다. 여기는 근데 왜요?
Playing message.
Sunbeam broadcasting to all survivors of the Aurora. We've covered more than half the distance, so hold on in there. We're scanning the planet for dry land as we speak. You couldn't have picked a less convenient parking spot. But we'll be in touch as soon as we have a landing site for you. Sunbeam out.
오케이. 뭐 아직까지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근데 왜 오라는 거지? 자, 일단 저장 한번 하겠습니다. 예, 또 모든 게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저기는 좀 너무 먼 것 같고, 그게 아니라 사이클롭스 지금 뭐야, 사이클롭스 설계도 찾아야 된다니까 지금. 씨, 이 사람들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일단 여기 한 번 더 찾았네요. 오, 여기 또 있네. 자네가 여기 또 있었어? 연구실 카운터. 개꿀. 나만의 연구실까지 생기는 거군.
New blueprint acquired.
지금 사이클롭스 아니, 사이클롭스래. 지금 얘 연료도 이제 거의 다 없어져 가요. 연료도 지금 50% 이상 썼어요. 렉. 언제 튕길지도 모르기 때문에 항상 저장은 필수입니다, 여러분. 예. 여기 하나 있다. 수중 스쿠터. Nice. 이거 하나 있었어야 되는데.
New blueprint acquired.
그렇게 다이아몬드 이런 건 어디 있을 걸까? 일단 먹을 것도 좀 필요하고. 거대한 놈이다. 안녕. 안녕, 친구야. 너는 크구나, 사이즈가. 여기 하나 더 있다, 잔해. 이 잔해에서 뭔가를 건질 수 있겠군. 후용, 피숑, 피숑, 피숑. 아, 여기 아까 왔던 데네. 왔던 데, 왔던 데. 여기는 한번 싹 훑던데. 여기 아까 싹 훑었죠. 설계도 뭐 이런 건.
블린TV님 구독 감사합니다.
예, 블린티비님 구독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여기. 아, 여기도 아까 훑던데. 여기 3호 있던데 아닙니까? 여기?
Welcome aboard, Captain.
그니까 연료 전지도 있을 텐데. 제 말이 그겁니다. 예. 일단 최대한 여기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4, 5 일단 가봐야죠. 예. 저분이 날 보내려고 지금. 그죠?
유인장치.
New blueprint acquired.
여기 뭐 없어 근데 아무것도. 뭐야, 여기 위에 뭐 왔다. 좆됐다. 도망가! 야! 좆됐어, 좆됐어. 기록지 한번 읽자. 하... 아니 근데 도대체 어딜 가야 되는 거지? 여기는 아까 왔던 데고. 4호. 일단 오로라호 근처로 한번 가봅니다. 그럼 여기거든요. 오로라호. 여기에요. 오로라호가 여기에요. 여기. 일단 저장부터 하겠습니다. 아, 거봐. 이거 여기 오면 죽는다니까. 큰일 나요 여기 오면. 어어. 에이! 아! 더럽게 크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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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와!
도망가, 도망가. 봤어, 봤어. 저기 있다. 와, 저거 헤엄치는 거 봐. 와. 야, 그분이다. 그분이야, 그분. 와, 씨. 그분 오셔서 그분. 상어는 별로. Oh my god, 상어. <laughs> 와. 도망왔어, 도망왔어. 와, 씨.